중이병의 최후. 요즘 중이병이란 단어가 중이 당사자들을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부모님까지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필요 없어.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이러라고 시켰어? 엄마 좀 제발.
얘 이런 족같은.
신경 좀 꺼. 부모님들 참 힘드시죠? 부부의 세계에서도 지선우의 아들 준영이가 중이가 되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엄마와 아빠가 이혼을 하고 아빠가 재혼을 하고 엄마에게 새로운 남자가 생기는 것 같고 들려도 안 들리는 척 많은 부모님들이 내 애랑 똑같네 하는 중이로 나옵니다.
왜 내가 하고 싶은 거마다 듣지도 않고 안 된대? 그러니까 나도 엄마랑 함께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중이병. 병이 있어야 하는 나이가 아닌데 학교에서는 잘 지내는데 왜 집에서만 그러한 증상을 보이는 걸까요?
이것들 왜 이러는 걸까요?
결국 아이와 부모가 무엇으로 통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마냥 아이 같다고 생각하는 부모와 내가 알아서 하겠다는 성장하고 있는 아이, 통제하고 뭐라 하는 것이 답일까요? 아니면 가만히 방치하는 것이 과연 답일까요? 자남이는 학생들 앞에서 강의를 하고 수업을 하며 아이들과 친해지는 게 참 재밌는데요.
아이와 수업 후에는 꼭 부모님과 함께 일정 시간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면 부모님들이 참 신기해 하세요.
짧은 시간 안에 부모뿐만 아니라 아이를 어루만지고 또 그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다는 걸 참 신기하게 여기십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 아니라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이 더 중요합니다.
성장해가는 아이에게 아빠가 엄마가 하라는 대로가 아닌 스스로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옆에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뒤늦게 이 아이가 성장해버린 것을 인지했을 때 얘가 왜 이래? 얘가 왜 안 하던 짓을 하는 거야? 아빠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라며 호통치고 야단치기 바쁘신 거죠. 그리고 나서는 중이가 아닌 동생이나 형 누나는 안 그런데 너만 그런다며 중이가 아닌 아이를 더 예뻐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게 차별이고 그 또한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시기가 바로 이 지금 중이입니다. 중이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세 가지. 엄마가 어렸을 때는 안 그랬어. 우리 때는 말이다. 하여간 요즘 애들은 여기 갈 건데 넌 안 갈 거지? 이거 먹을 건데 넌 안 먹을 거지? 그게 차별이고 더 어긋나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허락할 순 없지만 이젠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 우리 아이가 싫어하는 것, 우리 아이가 관심이 있어 하는 것을 부모로서 스스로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부모님이라면 나 때는 안 그랬는데, 너희 형은 안 그랬는데 가 아닌 내 아이만을 위해서 마음을 여는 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준영이도 힘내! 엄마 지선우도 아빠 이태오도 준영이 사랑한다. 이상 자남이었습니다.